간혹 가다가 교정 장치를 따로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치아가 교정 장치에 적응하기 위해 상악 또는 하악에만 붙이는 경우. 두 번째, 위아래 치아가 장치에 걸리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특히 위아래 장치가 걸리는 경우는 장치가 탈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치아가 깊게 몰리거나 할 경우에는 아래 장치를 붙일 수 없는 상태입니다. 위아래 장치를 같이 붙이게 되면 위에 치아와 아래 장치가 부딪혀 탈락하거나 잇몸에 상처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장치를 먼저 붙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환자 케이스와 상황에 맞게 장치를 붙이게 됩니다. 장치 붙이면 많이 아파요? 치아에 교정력이 가해지면 치아는 한쪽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치주인대 안에 있는 신경과 혈관이 압박을 받게 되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딱딱한 음식물을 세게 씹었을 때나 치아 사이에 큰 음식물이 끼었을 때와 같은 상황에서 통증이 생기고 불편감이 있는 것도 치주인대가 일시적으로 눌려서 그 안에 신경이 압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장치를 붙였을 경우 바로 약간의 통증을 느끼거나 또는 통증이 거의 없다가 시간이 지난 후 생길 수 있는데 이때 약한 통증을 느끼게 되고 치아는 압력에 예민해져서 딱딱한 음식을 씹으면 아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은 전형적으로 이 일에서 사 일간 지속되고 점차 나아집니다. 하지만 교정력이 반복적으로 가해질 때마다 통증은 반복적으로 있을 수 있어요. 이러한 통증은 사람마다 다르며 통증 없이 지나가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교정은 적응이 필요한 치료이다 보니 통증을 참기 어려울 경우 타이레놀 계열의 약을 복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